공영민 군수님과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아니, 오른쪽. 여러분, 지금 세 시간 사십칠 분 통과했습니다. 이제 네 시간 이십이 분만 통과되면 전 세계적으로 시도도 하지 않는 전 세계 국민들 중에서 조승환 대표만 지금 시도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고흥군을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함께 외치겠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
만세!
고흥군 만세!
만세!
맨발의 사나이 만세!
만세!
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공영민 군수님께는 사이다 권한으로 이 시대의 점점 바닷가에서 나는 김 한 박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